백현우 들어와라.
예.
양혁주 들어와라. 근데 들어온다면서 아무도 안 들어와. 쓰레기들!
안 들어와 이 쓰레기들.
치, 어이가 없네요.
에이 준혁. <laughs> 에이 쓰레기야. 기다려봐 기다려봐. 내가 방 만들어 볼게. 야, 강 하류로 가볼까 그러면? 갑시다. 야, 기본.
아파.
아니, 때릴 수 있어?
한 번이잖아.
<laughs> 아니, 바로 복수하니, 이 새끼가?
아, 아파.
야, 근데 현우야.
야, 나 진짜 죽어.
<coughs> 나도 죽어. 나 필 됐어, 새끼야. 니 도끼 맞고.
나도 피일이야 지금. 열면 도끼 나옵니다.
아, 여셨구나. 아, 씨, 뭐야.
야야, 죽어.
야, 나 죽었어.
아니 병.
아니, <laughs> 살릴 수 있네, 이거 보니까.
아니 친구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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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
<laughs>
다시 태어나 너. 다음 생엔 착하게 태어나라.
살려줘.
얘들아 PVP에 껐어.
아!
잘했어.
야, 그러면은 아, 이 물로도 오겠지 애들이 이렇게?
그니까.
너무 사방이 뚫려 있나?
사방도 사방인데 집 짓기도 개나쁠 것 같은데.
어.
이거 시체다.
데미지 안 입는다니까 아무리 지도.
뭐 스턴 같은 것도 없어?
어.
야, 모션만 이렇게 되는 거야?
꺼놨어. 어.
진짜 갑자기 확 재미없어지네.
이것도 언리얼 엔진인가?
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.
아닌가?
오! 야, 집 부서질 뻔했잖아, 임마. 방향 조절 잘해.
내가 뭘 어떻게 하노?
아, 뻥을 볼까? 아니면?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.
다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아, 이 정도면은 근데 초반에는 많이 안 올걸? 내가 알기로?
이거 신이도 너무 배봐야겠다.
식인종이?
나무 굴러가요.
아니면 준혁이랑 너랑
야하!
야, 집 다 부서졌어.
아, 진짜?
준혁이가 부쉈어. 아, 야, 준혁이랑 이런 게임을 하기 싫긴 해.
<laughs>
러스트 할 때도 항상 저러거든.
한두 번 재밌잖아. 초반에만 할 수 있는 재미야, 이게.
그것도 맞긴 해. 저도 틀린 얘기는 아니긴 해.
나무 굴러가요.
<laughs>
뭐야?
야, 너 불 붙었어.
나 왜 불 붙었어? 뭐야.
모닥불 밟았나 봐.
우와! 우와!
<laughs> 없지.
저 라쿠 왜 자꾸 만세하는 거지? 죽여달라는 건가?
아, <laughs> 라쿤 어떻게 안 되냐?
씨발놈아! 봤다! <laughs> 아, 이렇게 잡는 거네.
뭐,
한 명이 몰이한 다음에. <laughs>
야, 돌이 꽉 찼어. <laughs>
이 돌탑은 뭐임? 원래 있던 건가?
뭔 돌탑?
아니, 이거 내가 한 거야.
아, 그래? 이거 왜 만든 거야? 아, 이게 돌기둥이야?
이게 돌집에 돌기 아니, 돌로 집 지는 거 너무 어렵다 이게. 아니 또 이렇게 하면 되고. 씨발 뭐야 이거.
그니까.
이게 돌집이라고?
야,
이건 돌집이 아니라 사원 아니야? 이게 집이 돼? 너 씨발 장난치는 거지?
야, 식인종 나왔어, 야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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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디?
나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죽였어.
나 죽였어. 어이, 뭐 막.
오늘은 식인종 고기다.
야, 씨, 이게 고기지.
가져가자.
무슨 풀로? 오케이. 나 진혁이가 구워 먹자. 얘 팔다리 자를 수 있어.
이야, 팔다리 맛있겠다.
<laughs> 진짜 야만인간 느낌이요.
<laughs>
걔 만났어? 팔 4개짜리? 여자?
음.
아, 걔 나 비 오는 날 만나서 나 깜짝 놀랐어, 걔.
어, 내가 바로 야무지게.
왜? 윤기 나서?
아니? 인기만 나는 게 아니야. 뭐가 보여.
어? 꼭지. 걔 꼭지 보이잖아.
진짜?
어.
비 오는 날 만나니까 보이던데? 뭐야?
젖은.
이준혁 좋아하는 것 봐.
<laughs>
어떻게 봐?
뭘 어떻게 봐.
야, 동물 탐험 갈 사람.
가자. 가기 전에 한번 자자. 나 피곤하다.
네.
오케이.
아, 근데 얼마 안 걸리겠다.
당신 아픈 상태입니다.
어?
어?
뭔 소리야?
뭔 부금이지 이거? 저기 가까이 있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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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
잠을 자.
뭔 소리야, 이게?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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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식인종, 식인종.
얘들아, 식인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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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인종. 이 씨, 내 곤봉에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 개새끼야. 내 곤봉에 피를 부른다.
야, 안 보여, 얘. 야, 고기잖아.
야, 야, 사원 공격받는다.
오야, 창 던진다, 창 던진다. 이 개새끼가. 미쳤어?
야, 이 씨발 새끼야.
야, 이 씨발 새끼야.
야, 이 씨발, 씨발.
됐다, 다시 자자. <laughs> 철했다. 잠시 소동이 있었어요.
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. Good night.
Good morning.
모닝.
아니,
야, 여자다.
어디?
어머, 체조해. 야, 아침 체조해. 어머. 아, 병.
아니, 진짜 쟤를 왜 때려, 지금.
괜찮아요? 아, 야, 장 가져간다.
아, 팔 5개 됐다.
<laughs> 와, 오도류. <laughs> 조로야. <laughs> 조로보다 많이 들 수 있어. 해체쇼.
모르고 먹었다. 아, 씨발.
<laughs> 야, 야,
야,
야.
야, 지린다.
야.
무침이야, 무침. 식인종 무침이야.
아니, 이 정도면 그거 가능하겠는데? 스틱 가능하겠는데, 스틱?
얘들아, 불 어떻게 켜냐, 이거?
야무져.
불 좀 켜봐.
야, 이번 농사는 <laughs> 풍년이요. 당분간 걱정은 없겠구만. 인육 파티.
나도 하나 넣을게.
모두가 부배야.
어허, 그런 닉네임 하면 안 돼.
네.
이 친구는 머리까지 깔끔하게 털렸네. 이거 시체 밖에다 버려야지.
아, 잠깐만. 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 불에다 태우면은 뼈 나오거든? 뼈로 뼈가본 만들면 돼.
어?
아니, 하나 버릴 게 없어요.
아니.
소중한 선물이야.
<laughs> 이거 완전 횟집에서 머릿고기는 어? 살은 매운탕에 먹고.
그래, <laughs> 하나 버릴 게 없어.
<laughs>
야, 이것도 먹어, 이거. 야, 빨리 먹어.
거기 부족하면 한 번 더 쳐들어와 줬으면 좋겠다.
그니까, 나도야.
저기서 이거 돌아다니냐? 저 앞에 봐봐.
나 안 보이는데?
뭐 돌아다녀?
나 뭐야?
기다려봐.
자, 이럴 때 뭐하냐?
내가 조명탄 한번 써볼게. 조명탄 발사!
아이씨.
아, 저거 봐 얘들아. 저 앞에 둘 개. 둘에 장신 키 한 180 넘어 쟤. 봐봐.
모두 전투 준비! 여기다, 야, 물속에 누구 있는데?
그래. 저 뭐야?
머가리? 머가리? 머가리?
오, 야, 야.
<laughs> 오,
오, 야.
존나 빨라.
머가리? 머가리?
그지.
얘네 눈이 없나 본데? 뭐야.
야, 이제 빨리 도와줘.
도와주고 있어, 도와주고 있어. 한 마리 더 있는데? 한 마리 더 있는데?
내 지원하게 됐네.
한 마리 어디냐? 어?
지원 살려줘. 아,
너 공중에 있는데?
살려줘.
아니, 너 공중에 있어가지고 살릴 수가 없는데?
지현아.
아니, 공중에 있어서 살릴 수가 없다고! 아! 근데 우리가 일단 여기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. 왜냐면은 우리가 체력이 없어가지고 자꾸 한방 컷나.
근데 또 들어온 김에 한번 가보자 이거지.
그런가?
말했다.
자,
앞에 적발견! 바로 앞에 적발견!
다 어떻게 됐어?
야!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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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와! 죽었다!
도와줘. 다 죽었어 얘들아?
다 죽었어?
누가 싸우고 있는데 소리가?
얘들아, 태어났어 너네?
아니, <laughs> 우리 죽었는데? 아, 태어나, 태어나, 다시 태어나. 아, 괜찮아. 근데 우리는 목숨 무한이야.
야, 열어.
다시 태어나면 그만이야.
<laughs>
가자 얘들아.
야, 앞장서.
나갈까?
아니, 아니, 뚫어야 돼.
아니, 뚫게 우리 너무 스펙이 안 좋은데.
뭘 뚫어 뚫기.
야, 때리면 죽어.
그래 가자.
쟤네도 생물이야.
우리도 생물이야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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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앞에 발견, 앞에 발견. 머가리? 아우, 죽을 것 같아.
가이팅해! 가이팅해 가이팅!
<laughs> 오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
오!
뭐야?
아! 저 터졌어. 꽃이 터졌어.
개새끼야, 개새끼야, 개새끼야. 쓰러지라고. 뭐야, 뭐야, 이게 뭐야. kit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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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ting. 겁나 죽네, 진짜, 씨.
뭐, 나 죽었어.
야, 야, 네 번, 네 번. 됐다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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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있어.
내가 아까 또 죽어놨지. 어, 인성이다. <laughs>
Hi? 신고식이다, 새끼야. 기다려봐. 나 창 두 개 있거든? 창 하나 줄게.
야, 나 필기야.
내가 몸에 꽂아줄게. 일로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팻돼지.
어, 그러네. 가질 수 있네, 진짜로.
<laughs> 우리 왔어, 우리 왔어. 가자, 가자. 전진, 전진, 전진!
모den군이다.
전진.
장포대라.
<laughs> 얘가 중간 보스 같은데?
어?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야무진데요?
나 슬슬 무장되고 있어, 얘들아. 나 너무 못 봐봐.
야, 물도 있어? 뭐야, 이거 얘 뇌수, 우리가 얘 뇌수 먹는 거야?
어? 뭐야?
야, 진짜야.
어, 짭짤하겠다.
전진 앞으로! 애기다, 애기다, 애기다!
어, 여기 애기 있다, 애기.
애기다, 쑤셔, 애기 쑤셔!
귀엽다. 우리가 베이비시터인 줄 아네, 이 개.
<laughs> 우리는 하루에도 3억 마리의 애기를 죽인다고?
어? 너 혼자
<laughs>
진짜 저러니까.
<laughs> 아, 뭐.
저 사람은 보법이 다름. <laughs>
<laughs>
근데